SBS입니다.
어,
그래서 방송 관련 종목군들을 최근에 좀 보고 있는데요.
네.
미디어 관련주가 가장 중요한 수익원이 뭘까요?
광고.
그렇죠. 광고입니다. 광고.
네.
근데 SBS가 최근에 광고 판매액이 좀 늘어나는 모습들이 확실하게 좀 나타나고 있어요.
음,
이유가 뭘까요?
왜요?
중간 광고 때문입니다.
아, <laughs> 네.
근데 이게 보시면은 지상파는 원래 중간 광고가 안 돼요.
없었잖아요. 네.
불법이에요. 불법. 할 수가 없어요.
어,
근데 지금 중간 광고를 하고 있잖아요.
네.
이걸 어떻게 하는 것이냐? 이건 프로그램을 쪼개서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보시면 1부, 2부, 3부 이걸 다른 프로그램이라고 치고 중간 광고를 하는 거거든요.
음, 네. 아,
근데 아시겠지만 같은 프로그램이잖아요.
네.
이거는 편법입니다.
<laughs> 네.
어쨌든 편법을 쓰던 어쨌든 광고 수익이 늘어나고 있어요. 왜냐면 중간 광고는 비싸니까.
음,
중간 광고는 볼 수밖에 없어요. 채널 돌리면 바로 하는데.
그쵸. 네.
그래서 광고 단가가 2배가 넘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지상파의 이제 수익 구조를 개선시키고 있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쨌든 중간 광고가 언젠가는 허용이 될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시점에서는 이제 시청률도 좀 괜찮게 나오는 편인데 금토 드라마라는 게 얼마 전부터 생겼잖아요.
네.
근데 SBS도 금토 드라마 부분에서는 입지를 딱 다졌다라는 생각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전에 했었던 열혈사제가 굉장히 좋은 시청률 10% 이상을 보였었고 후속으로 한 게 이제 녹두꽃이라는 드라마입니다.
네.
그러니까 역사극인데 지금 한 7% 정도 시청률 나오고 있어요. 상당히 잘 나오는 편이고 녹두꽃은 저도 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네, 재밌어요.
재밌어요?
그래서 역사극을 이제 잘 다뤘고 조정석 씨랑 이제 윤시윤 씨가 나오는데 연기를 상당히 잘합니다.
오, 네.
그래서 역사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어쨌든 시청률이 잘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 보시면 되겠고, 또 요즘엔 지상파에서도 뭐 PPL이라든지 이런 간접 광고를 정말 공격적으로 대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딱 봐도 PPL이야 이렇게 느껴지는 것들, 가장 대표적인 게 다이슨 청소기.
네. 네. <laughs> 맞아요.
정말 밑도 끝도 없이 나옵니다. 아직까지도 지겨워 죽겠어요. 집은 왜 이렇게 가난한데 다이슨 100만 원짜리 청소기 쓰고 있는 거예요.
네.
이게 말이 안 됩니다. 이게.
네.
스마트폰은 항상 최신 스마트폰을 쓰고 있어. 가난한데.
네.
어쨌든 네, 이런 PPL도 이제 지상파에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SBS의 수익성 개선에 긍정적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SBS에서 방영 예정된 드라마 중에 그 베가본드라는 드라마가 있는데 이게 9월에 그 시작할 것 같아요.
네. 음,
이게 이제 그 넷플릭스에 100억 이상에 팔릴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좀 호재로 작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복합적인 기대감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추세를 보면은 하락 추세를 벗겨내고 20일 이평선 위로 주가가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위치에서는 눌림목을 주고 재반등 가능할 것으로 보니까 조금 이제 편안하게 보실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현재가가 22,300원, 네, 현재가 부근에서 보시면 되겠고요. 목표가는 24,500원, 손절가는 21,500원 보도록 하겠습니다.